안녕하세요, 럭셔리앤하우스입니다. 오늘 여기 가평군 설악면 엄소리에 대지 이백사십칠 평에 건평 사십이 평, 방 세 개, 화장실 하나, 단층 단독주택에 나와 있습니다. 지금부터 제가 내부를 한번 쭉 보여드릴게요. 올라오는 길이고 왼쪽에도 길이 있고요. 대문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지금 내부에 차가 두 대가 현재 되어 있는데 앞쪽에 공간으로 보면은 한 네 대 정도까지 주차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정원이 이렇게 쭉 있는데 이 정원 중에서는 왼쪽으로 보면 창고가 있어요. 이쪽부터 보여드릴게요. 여기 배추를 또 심어놨네요. 공간 공간에 텃밭을 만들 수 있는 공간들이 많고요. 창고들, 보일러실, 자, 이렇게 주차 공간에 네 대, 그 다음에 이쪽 창고 공간 보여드렸고요. 자, 정원을 통해서 집 현관 쪽으로 왔습니다. 자, 현관을 들어가기 전에 우측에 테라스가 있어요. 데크 테라스. 이쪽이 부엌 쪽과 연결돼 있어서 바베큐도 할 수 있고 쓰레기를 말리고 있네요. 음, 부엌 쪽과 연결돼 있어서 저기서 이제 바베큐를 할 수 있고. 자, 그러면 집 내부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단층형 집이라서 현관 들어가면은 이렇게 신발장, 자, 현관을 들어와서 오른쪽에 큰 거실과 식당, 부엌, 그 다음에 방이 세 개, 화장실 하나가 있습니다. 오른쪽으로 좀 돌아볼게요. 자, 이게 큰 거실이 있어요. 거실이 굉장히 커요. 자, 여기 이제 식당. 아까 식당에서 나갈 수 있는 이제 바베큐장. 거실과 식당, 부엌을 봤고요. 자, 그리고 첫 번째 방, 두 번째 방, 자, 화장실, 욕실. 이제 여기가 이제 세 번째 방인데요. 따님이 지금 온라인으로 수업 중이어가지고 세 번째 방. 자, 정리해드리면 가평군 설악면 엄소리에 있는 단층형 단독주택이고요. 대지 이백사십칠 평, 건평 사십이 평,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. 주차는 대문에 들어오면은 아스팔트 포장되어 있는 그 주차장이 차가 네 대 안에 들어갈 수 있고요. 금액은 사억입니다. 럭셔리앤하우스였습니다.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.